자, 이번에는 그 유승민 전 의원이 딸이죠. 유담 씨가 그 인천대학교 대학 교수가 이제 됐다고 해서 지금 말들이 많은데, 응? 이거 조국 그 대표 그 조민 씨, 응? 하고 뭐가 다르냐, 어? 이거 아빠 찬스 쓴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, 이제 봤을 때도 유, 유담 씨가 뭐 동국대 학사에 연고대 학-, 석박사인데 이 타이틀로 전임 교수를 할 수 있느냐 이거죠. 지금 보면은 외국에서 그 석박사 출신들이 엄청 많이 있잖아요. 그런, 그런 사람들도 전임 교수하기가 시-, 힘들고, 뭐 강사 하다가 교수들 눈치 보면서 이렇게 올라, 올라가려고 하는데, 응? 국내 석박사 서른한 살밖에 안 된 사람이 바로 전임이 됐다 이거죠. 이거는 이제 아빠의 영향을 안 받았다고 볼 수는 없죠. 그죠? 근데 뭐 아빠가 유력한 정치인이니까 뭐 힘을 직접 썼는지 아니면 그쪽에서 뭐 알아서 뭐 했는지는 그건 모르겠지만, 아빠의 힘이, 응? 작용을 했을 것이라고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겠어요? 뭐 그 조국 대표 때도 마찬가지였고, 근데 이제 그 조국하고는, 조국 대표하고는 좀 다른 상황이지만, 그 조국은 이제 뭐 이렇게 범죄 처벌을 받았던 상황이지만, 위조 같은 걸로 해서 뭐 좀 상황은 좀 다르지만 아빠의 영향을 안 받았다고 할 수 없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